여러분, 혼자 있을 때 갑작스럽게 가슴이 조이고 숨이 막히는 순간을 떠올려 보십시오. 집안에 혼자 있고 도움을 요청할 사람도 없다면 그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단 10초 안에 판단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소중한 생명을 놓칠 수 있습니다. 이건 과장이 아닙니다. 수많은 어르신이 실제로 이런 상황을 겪지만 그중 많은 분들이 응급조치를 몰라 대처하지 못하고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맞게 됩니다. 제가 수십 년 동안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가장 마음 아팠던 순간은 미리 이 방법만 알았더라면 충분히 살릴 수 있었던 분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심장마비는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영화 속 장면처럼 갑작스러운 통증과 함께 쓰러지는 것만은 아닙니다. 대부분은 어느 날 익숙한 일상 속에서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경고를 보내며 다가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심혈관 질환을 전문으로 40년 넘게 진료하고 은퇴 이후에는 시니어 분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강의와 교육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의사 김용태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하고 수많은 사례를 통해 검증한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를 이겨내는 7단계 생존 행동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하는 방법은 단 1분 안에 누구나 실천할 수 있으며 생존율을 두세 배 이상 높인 실제 사례들이 존재합니다. 놀랍게도 병원에서도 자세히 알려주지 않는 중요한 내용이 많고 특히 다섯 번째 단계는 대부분의 분들이 모르고 계신 결정적인 핵심입니다. 이것만 알아도 생존 확률이 2배 이상 높아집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본인뿐 아니라 가족의 생명까지 지킬 수 있는 소중한 지식을 얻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두시면 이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꼭 필요한 순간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한 생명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먼저 심장마비의 전조 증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심장마비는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는 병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경우 몸은 미리 작고 분명한 신호를 보내며 우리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첫 번째로 가장 흔한 전조 증상은 가슴 중앙이 조여드는 듯한 압박감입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기 힘들 정도로 무겁고 둔탁한 통증이 가슴 한가운데서 시작돼 점점 강해집니다. 두 번째로는 통증이 왼쪽 팔, 어깨, 목, 턱 또는 등 쪽으로 번지며 나타나는데 움직임과 관계없이 계속될 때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72세 정순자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소 혈압이 조금 높았던 정 어르신은 어느 날 아침 산책 후 등 쪽으로 식은 땀이 흐르면서 왼쪽 팔에 뻐근한 통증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피곤해서 그런가 싶었지만 갑자기 숨이 막히고 속이 메스꺼우면서 심장이 뭔가 이상하다는 직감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다행히 그분은 몇 달 전 지역 보건소 건강강좌에서 들은 심장 경고 신호를 기억했고 바로 119에 전화를 걸어 병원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 빠른 판단이 결국 생명을 지켜낸 것입니다. 이처럼 세 번째 전조 증상은 갑작스럽고 설명하기 어려운 극심한 피로감입니다. 평소보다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턱까지 차오르고 쉬어도 회복되지 않는다면 심장 기능의 이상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이유 없는 구토감과 식은땀, 그리고 핑 도는 어지러움입니다. 특히 여성이나 당뇨 환자분들에겐 이런 비전형적인 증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특별한 활동을 하지 않았음에도 언덕을 오른 듯 숨이 가쁘고 가슴이 뻐근해지는 느낌이 있다면 반드시 심장을 의심해야 합니다. 이 중 한 가지라도 해당된다면 특히 고혈압, 당뇨, 흡연 이력이 있는 60세 이상 시니어분들은 절대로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 마십시오. 생명을 살리는 건 거창한 치료보다 이런 작고 조용한 신호에 제때 반응하는 주의 깊은 태도입니다. 다음으로는 심장마비가 실제로 왔을 때 혼자서도 생명을 지킬 수 있는 7단계 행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제가 진료실에서 수없이 반복하며 환자들에게 강조해온 내용으로 특히 다섯 번째 행동은 많은 어르신들이 모르고 지나치지만 생존율을 좌우할 정도로 중요한 단계입니다. 첫 번째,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면 하던 일을 즉시 멈추고 몸을 안정된 자세로 기대어 주세요. 지난해 구리시에 사는 80세 윤복래 어르신은 장을 보다 집에 돌아온 뒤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졌지만 설거지를 끝내고 쉬자며 참고 움직이셨습니다. 결국 식탁 옆에서 쓰러지셨고 발견은 늦었지만 다행히 생명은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검사 결과 심장 근육이 크게 손상된 상태였습니다. 두 번째, 아스피린이 있다면 하나를 꺼내 반드시 씹어서 드세요. 일반 진통제와 달리 아스피린은 혈전을 녹여 심장 혈류를 회복시키는 응급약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장용 코팅이 없는 일반 아스피린이 흡수가 더 빠릅니다. 74세 박철수 어르신은 버스 안에서 갑자기 식은 땀과 함께 가슴 통증이 찾아왔고 평소 지갑에 넣어두었던 아스피린을 바로 씹어 복용하셨습니다.
검사 결과 손상 부위가 최소화됐고 병원에서는 빠른 판단이 생명을 구한 결정적 요인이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아스피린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2단계는 생략하고 바로 세 번째 행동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119에 전화하여 정확한 주소와 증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가슴이 아픕니다. 동아파트 호입니다. 이렇게 말만 해도 구급대원이 신속하게 출동할 수 있습니다. 서울 강서구의 76세 이명자 어르신은 아파트 이름만 말했는데 같은 이름의 단지가 세 곳이나 있어 구급차가 도착하는 데 시간이 지체된 사례가 있습니다. 주소는 꼭 동호수까지 또박또박 말해주세요. 네 번째는 바로 현관문을 열어두는 것입니다. 디지털 도어락을 사용하신다면 종이에 비밀번호를 적어 눈에 띄는 곳에 붙여두세요. 이 작은 행동 하나로 구급대원이 도착 즉시 집 안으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분당에 사는 정기철 할아버지 81세는 평소 응급시 문 열어둘 것이라는 습관을 기억하고 있었고 실제로 심장 통증이 왔을 때 현관을 열어두신 덕분에 도착 즉시 응급조치가 가능해졌습니다. 이 방법 하나만으로도 생존율이 23% 이상 높아진다는 해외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몸의 자세를 조정하는 것입니다. 완전히 눕기보다는 상체를 약간 세우고 다리를 가볍게 올린 채 기대어 있으세요. 이 자세는 심장의 부담을 줄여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구조입니다. 부천의 최영순 어르신은 심장 통증이 찾아왔을 때 소파에 비스듬히 앉은 상태로 구급대원을 기다렸고 담당 의사는 그 자세가 혈압과 심박수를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여섯 번째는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에게 짧은 문자나 카카오톡을 보내는 것입니다. 전화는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짧은 메시지가 효과적입니다. 가슴 아파. 119 불렀어. 문 열어뒀어. 이 정도만으로도 상황을 전달하고 구조가 지연되지 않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인천에 사는 박종철 어르신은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다가 통화 중 호흡이 가빠지며 상황이 악화됐던 반면 서울 송파구의 김정순 어르신은 짧은 메시지만 남기고 에너지를 아껴 안정된 상태로 대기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구급대원이 올 때까지 4초 들이마시고 6초 내쉬는 느린 호흡을 반복하세요. 빠르게 호흡하면 심장이 더 불안정해질 수 있으니 숫자를 세면서 천천히 호흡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산에 사는 최병철 어르신은 이 호흡법을 꾸준히 실천해 심장 손상을 줄일 수 있었고 의사들도 회복이 빠른 점에 주목했습니다.
여러분, 심장마비는 신호 없이 찾아오지만 대응 방법은 미리 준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7가지 행동은 실제로 수많은 생명을 살려낸 방식입니다. 특히 혼자 계신 어르신들은 이 내용을 꼭 기억해 두시고 자녀분들과도 공유하셔서 모두의 생명을 지키는 지혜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 심장마비나 응급 상황에 대비해 꼭 준비해 두셔야 할 생활 속 4가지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습관들은 제가 45년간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며 반복적으로 강조해온 내용이며 실제로 이를 실천하신 분들 중 많은 분들이 위급한 상황에서도 빠르게 구조를 받고 회복하셨습니다. 첫 번째, 문은 쉽게 열 수 있도록 해두는 것입니다. 현관문은 구조대원이 들어오는 첫 관문이자 골든타임을 결정짓는 열쇠입니다. 가능하다면 디지털 도어락을 설치하고 비밀번호를 적은 메모지를 문 옆이나 우편함에 붙여두는 것도 좋습니다. 서울 노원구에 사는 77세 최영자 할머니는 현관 옆에 응급시 비밀번호라고 쓴 종이를 테이프로 붙여두셨습니다. 실제로 그녀가 쓰러졌을 때 이웃이 119에 신고했고 구급대원은 그 종이 덕분에 바로 진입해 응급처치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휴대폰에 단축번호를 등록하고 긴급 SOS 기능을 활성화해 두는 것입니다. 스마트폰 사용자라면 전원 버튼을 35번 누르면 자동으로 119와 보호자에게 위치와 함께 긴급 메시지를 보내는 기능이 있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82세 김정수 어르신은 이 기능을 평소에 설정해 두셨고 화장실에서 증상이 왔을 때 그 기능을 통해 아들과 119에 동시에 알릴 수 있었습니다. 그 한 번의 세팅이 생명을 지킨 셈이죠. 세 번째는 잠금 화면에 의료 정보를 적어두는 것입니다. 복용 중인 약, 알레르기 정보, 보호자 연락처를 미리 적어두면 구조자가 환자의 상태를 빠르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혈액형이나 심장질환 병력이 있는 분들은 더더욱 중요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아스피린과 응급 연락처를 눈에 띄는 곳에 보관해 두세요. 냉장고 문에 자석으로 붙이거나 식탁, 침실 서랍처럼 쉽게 닿는 위치가 좋습니다. 대구에 사는 76세 박수님 할머니는 냉장고에 빨간 봉투를 붙여두셨는데 그 안에는 아스피린 한 알과 함께 심장 통증 시 행동법 1, 아스피린 씹기 2, 119 전화 3, 문 열기 4, 문자 보내기가 손글씨로 적혀 있었습니다. 실제로 요양보호사가 이 봉투를 발견하고 지시에 따라 움직인 덕분에 병원 도착까지 단 18분밖에 걸리지 않았고 박 할머니는 무사히 회복하셨습니다.
이처럼 미리 준비된 단순한 습관 하나하나가 응급 상황에서 생명을 지키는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끝나고 꼭 가족들과 함께 점검해 보세요. 우리 집은 지금 골든타임을 지킬 준비가 되어 있는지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나눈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심장마비는 예고 없이 찾아오지만 몸은 미리 신호를 보냅니다. 가슴 중앙이 조여오는 듯한 통증, 왼팔과 턱으로 퍼지는 이상한 압박감, 설명할 수 없는 극심한 피로와 숨참, 식은땀, 이것이 바로 생명이 보내는 경고입니다. 이런 전조 증상이 있다면 즉시 행동에 나서야 합니다. 생명을 지키는 7단계 기억해 주세요. 첫째, 모든 행동을 멈추고 몸을 기대 안정시키기. 둘째, 아스피린이 있다면 씹어서 복용하기. 셋째, 119의 정확한 주소와 증상을 또박또박 전달하기. 넷째, 구급대원이 들어올 수 있도록 현관문을 열어두기. 다섯째, 상체를 약간 세운 자세로 비스듬히 기대기. 여섯째, 가족에게는 전화보다 짧은 문자로 상황 알리기. 일곱째, 4초 들이마시고 6초 내쉬는 천천한 호흡법을 반복하기. 그리고 혼자 사시는 분들을 위한 준비 습관 4가지도 기억해 주세요. 하나, 문은 쉽게 열 수 있도록 하고 비밀번호는 눈에 띄는 곳에 적어두기. 둘, 휴대폰에는 긴급 연락 단축키와 SOS 기능을 설정하기. 셋, 잠금 화면에 의료 정보와 보호자 번호를 미리 입력해 두기. 넷, 아스피린과 행동 요령, 보호자 연락처는 냉장고나 잘 보이는 곳에 붙여두기. 심장마비는 두려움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특히 혼자 있는 순간이라면 더더욱 그렇죠. 하지만 오늘 배운 내용을 가슴에 새기신다면 여러분은 결코 무력하지 않습니다. 저 역시 지난 45년간 환자들을 돌보며 단 하나의 진실을 확인했습니다. 심장마비는 준비한 사람을 피해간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당장 가족들과 함께 이 내용을 나누세요. 내가 혼자 있을 때 가슴이 이상하면 이렇게 할게 라고 미리 약속해 두세요. 혹시 이 영상을 보며 나도 그런 증상이 있었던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드셨다면 주저 말고 가까운 병원에서 검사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에 심장 지키겠습니다. 7단계 기억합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 한 줄이 다른 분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 있습니다. 건강할 때 준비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예방법입니다. 오늘 배우신 내용을 메모해서 냉장고에 붙여두시고 가족들과 함께 한 번쯤 연습해 보세요. 그 준비 하나가 언젠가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82세 심장내과 전문의로서 드리는 마지막 조언은 이것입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그리고 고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관리만 잘해도 심장마비의 80%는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기억해 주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숨결 건강은 늘 여러분 곁에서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